키.
네. 창문을 떼고 똑같습니다. 옛날 차는 이렇게 키로 열었잖아요.
아, 지금 이걸 열 수 있다고? 하면서 이게 열렸었다고?
차가 열렸나 보죠.
그렇구나.
열려 있었나 본데요.
음.
안녕하세요.
드십시오. 귀엽다. 이제 알았어. 얘가 왜 옥반인지. 뺄 거야. 안녕. 그래. 반가워. 오,
이게 다 크로플이야.
어, 사람 있어.
저 골목 있나 본데.
이거 아니고?
이거 바로 여기.
아직 이 폰이 너무 서툴어가지고. K-푸드는 전 세계로 뻗어나가겠지만 우리는 비싼 돈 주고 먹어야 된다는.
그렇겠죠?
열심히 수영을 다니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이제 수영 새로운 옷을 입어가지고 근데 고민이 돼요. 그 다음에도 입을 수 있을까? <laughs> 첫날 반응을 안 하는데.
위험한 거예요, 썰매가. 잘 정돈된 데는 안 타면.
잘 노는 데서 타고 안전한 있어도 다 위험한데 왜?
근데 그냥 아무 때나 아무 때나.
썰매는 지금 내가 약간 수영도 그런 편인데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가 없다는. 남편이 나가자고 해야 겨우 나가는 집순이었는데 이제 내렸어. 손을 안녕.
찍고 있어. 라라라라라. 가래떡입니다. 자, 이거는 꿀이에요. 꿀이랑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겠죠? 좀 어색해요. 지금 아이폰이라서 카메라 색감이 좀 이게 가래떡인데, 그래서 약간 적응을 해야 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
색감 다르네. 이게 더 사실적인데?
일단은 은밀하게 일단 베란다부터 출발시켜야지.
오. 아니, 떡을 되게 맛있게. 야, 꼬마. 저래서 얼마지? 가리비 샀다. 오, 이거 그 낙지 아이가? 와, 이건 돌문어래, 돌문어.
짬뽕에 2,000원이에요.
빵.